Silent echoes fill the air, whispers float without a care. Dreams that guide us everywhere. Feel the beat, we're halfway there. Stars above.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랑권입니다. 네, 오늘 제가 밤늦게 이렇게 볼링장에 왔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저는 요번에 경기를 하다가 발목을 살짝 다쳐서 오늘 볼링을 치진 못해요. 하지만 제가 two hand로 전향했지 않습니까? 제 주변 지인, 동생 중에 two hand를 정말 기깔나게 치는 동생이 있어요. 오늘 그 동생이 여러분들께 진짜 약간 유튜브에 아직까지는 없었던 그런 꿀팁을 주지 않을까 싶은데, 구속도 빠르고 굉장히 잘 치는 동생이에요. 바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저와 같이 이제 two hand 볼링이들 한번 좋은 정보 알아가 봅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대전에서 볼링 치고 있는 22살 박민경이라고 합니다.
아, 박민경씨.
네.
아주 옛날에 제 채널에 나온 적도 있잖아요.
네, 한 두 번 정도 나왔죠.
그렇죠. 이제 그때보다 성장을 굉장히 많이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또 지금 대전에서 시대표로도 활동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현재 시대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민경님이 제가 아까 밥 먹으면서도 같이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여지까지 찍었던 two hand 꿀팁과 좀 다른 꿀팁을 알려주실 것 같더라고요.
네, 제가 저만의 방식이 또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그래서 시청하시는 분들도 무조건 뭐 선수들의 꿀팁이 좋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마추어잖아요.
네네.
아마추어로서 직접 two hand 볼링을 치면서 느끼는 것도 많았을 거고, 좋은 꿀팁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 꿀팁에 앞서서 우리 민경님 한번 투구 보겠습니다. 디스플레이고요. 구속이 굉장히 빠릅니다. 오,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아직 몸이 안 풀렸기 때문에 저희는 완전 직항으로 찍어요. 그죠?
네.
네. 지금 보면은 가볍게 던진 것 같은데도 구속이 굉장히 빠릅니다.
네네.
평소에 한 몇 킬로 정도 나와요?
거의 한 28에서 30km대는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28에서 30킬로.
네네.
이게 쳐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28에서 30이면은 뭐 어떤 투구법을 상관없이 굉장히 빠른 스피드죠. 네.
네, 그쵸.
오히려 요즘 빨라서 구속을 줄이고 있다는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파워보다는 좀 일관성을 추구를 하는 편이라, 그리고 또 힘만 쓰다 보면 텐핀 같은 잔핀이 너무 많이 남을 때가 많아가지고 오히려 힘을 빼서 조금 더 앵글을 키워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부럽습니다. 저희 같은 사람은 이제 어떻게 해서라도 1km라도 더 빨라지고 싶은데 오히려 구속을 줄이고 있는 모습. 그럼 제가 궁금한 게, 여지까지 투핸드볼링 치시는 이제 선수님들, 프로님들 제가 많이 만나뵈면서 그분들께 이렇게 꿀팁, 노하우 같은 걸 줬는데 대부분 스윙을 끝까지 해라, 스텝을 빨리 가라, 약간 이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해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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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한 부분의 요소에 포함이 됩니다.
네.
네.
하지만 오늘 민경님이 알려줄 건 조금 다르다 들었습니다.
저는 손목, 그러니까 cupping이 더 중요하다고 느끼는 사람으로서 그 cupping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구속도 좀 많이 달라질 수도 있고, 그리고 또 cupping이 또 안정됨으로써 부상도 좀 덜 할 수 있는 그런 꿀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부상까지면 거의 무조건 좋은 거네요. 그냥.
좋긴 좋지만 또 이게 마냥 여러 사람들한테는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네. 네. 아, 하긴 이건 또 민경님의 주관적인 의견이니까 여러분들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네.
그리고 아까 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런 cupping을 하는 사람들이 진짜 구속이 다 빠르더라고요.
네네.
그 cupping이 어떤 거죠?
볼을 치시는 분들을 보면은 엄지 쓰시는 분들은 보통 cupping이 그냥 손목이 일자로 유지되는 분들이 많으신데, two hand 분들 중에 구속이 빠르신 분들은 조금 cupping이 조금 더 들어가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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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게 혹시 이제 공이 던져지는 그 릴리즈 순간의 손목을 각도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마지막에 볼이 딱 나가기 직전에 여기 부분에서의 cupping을 얘기하는 겁니다.
아. 아.
거기에서 저는 구속의 차이가 조금씩 생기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그럼 그 cupping을 마음 같아선 다들 그렇게 하고 싶지만 던지는 순간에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네, 그쵸.
그렇게 하는 좀 꿀팁이 있을까요? 노하우 같은 게?
꿀팁이라고 하면 저는 왼손에 조금 더 집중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어떤 식으로요?
처음에 볼을 잡을 때 약간 보통 분들은 약간 손 위치가 많이 다르지만 저는 최대한 좀 손과 손을 좀 붙이는 편입니다.
네. 네. 옆으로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손을 이렇게 좀 최대한 붙이는 편이에요.
아, 요렇게 아예 그냥 손과 손을 이렇게 붙이면서 요런 느낌?
네네.
오, 이런 이유가 있을까요?
two hand를 많이 쳐보면서 자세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는데 손 위치도 많이 바꿔보고 cupping도 바꿔보고 했지만 그냥 가장 왼손이 오른손이랑 맞붙어 있을 때가 cupping 유지도 되게 잘 됐고 볼 컨트롤도 되게 굉장히 저한테는 용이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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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한 번만 그러면 투구하는 걸 다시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아,
한번 이번에 투구를 직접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보니까 확실히 다르네.
네.
이게 two hand가 투구폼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제가 궁금한 게 어떤 선수는 백스윙에서 팔꿈치 잡고, 어떤 사람은 피고, 어떤 사람은 약간 반만 구부리는 느낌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민경님은 어떤 스타일을 추구하나요?
구부렸다가 피는 타입을 많이 추구하는 편입니다.
근데 민경님의 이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피는 거와 안 굽히고의 차이가 큰가요?
구속에 관련돼서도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다 해본 결과 일관성이 조금 많이 부족하고 자세도 너무 이게 경직돼 있다 보니까 어깨가 좀 늘어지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서
맞아요. 이게 또 이제 예스퍼 스벤슨처럼 막 신체가 그렇게 타고났다면은 네, 좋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생각해도 동양인 피지컬로는 웬만해서는 네, 기본적으로 치는 게 좋겠죠.
네. 네, 그쵸.
오늘 민경님께서 일단 왼손의 중요성과 그리고 Two hand 구속 빠른 사람 어떻게 보면 판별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는데, 그럼 마지막으로 민경님만의 이제 개인 꿀팁이 있을까요?
네.
약간 이렇게 치는 사람들 좀 아쉬운데 이렇게만 치워도 좀 좋다, 약간 이런 거 있을까요?
이게 리듬감을 전 좀 중요하다고 여기는 편이거든요.
리듬감.
네. 메이저 같은 PBA 많이 보시면 뭐 앤서니 시몬센이나 제이슨 벨몬트 같은 분들도 자신만의 리듬을 갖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활용을 좀 못하시고 엄지를 꼈다가 넘어오신 분들은 스텝이 안 된다던가 아니면은 cupping이 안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서 좀 그것만 고치면 구속은 당연히 빨라지는 거고 약간 리듬 같은 것들을 하면은 안정감도 많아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민경님의 리듬은 어떤 건가요?
저는 제이슨 벨몬트 선수의 느낌을 많이 조금 따라하는 편은 같고 드리프트 스텝을 좀 많이 이용하는 것 같은데
네. 여기서 말이 나왔는데 그럼 드리프트 스텝 꿀팁이 있을까요?
드리프트 스텝은 이것도 솔직히 자기만의 감인 것 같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마지막으로 드리프트 스텝은 나갔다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항상 발 위치가 정확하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좀 많이 연습을 해보시고 자기만의 감을 찾는 게 가장 빠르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볼 없이 그냥 스텝만. 오, 볼 갖고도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투핸드 볼링이 이제 일자 스텝으로 그냥 가는 경우도 있고 점프 스텝, 드리프트 스텝을 쓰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네.
민경님은 점프 스텝을 추천드리나요?
전 점프 스텝보다는 드리프트 스텝을 많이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이유가 있을까요?
점프 스텝 같은 경우는 익숙치가 않다 보면 몸의 밸런스를 많이 잃는 편이기도 하고 슬라이딩 때도 균형을 조금 잃는 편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저는 오히려 드리프트 스텝을 조금 더 추천하는 편입니다.
그러면 구속으로 아무래도 좀 내려면 드리프트 스텝이 좀 더 유리하죠, 솔직하게.
네.
여러분들 전 느낀 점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 간단 요약하겠습니다.
네.
왼손 이용 잘해라. 네, 마지막에 만들어지는 cupping이 진짜 cupping이다. 구속 빠르고 싶으면 연습도 많이 해야 돼. 드리프트 스텝 연습해라.
네, 그쵸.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전국에 two hand를 치는 우리 아마추어 동호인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Two hand를 치시더라도 최대한 부상 없이 몸에 맞는 것들을 이용하시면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민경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어떤 선수 어떤 선수 자신의 롤모델이 있는 건 참 좋지만 그 선수와 뭐 유연성이라든가 신체 조건이 똑같을 수는 없기 때문에 아예 똑같긴 어렵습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 되는 부분 되는 부분 자기가 잘 반영해서 아주 즐거운 행복 볼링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